일단은 뭐 반복문 두 겹이라는 내용이 없어도 어, 반복문 사용하지 않고서라도 얘를 할 수 있어야 돼요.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print f에 일 뭐 이렇게 합시다. 일, 삼, 사, 일, 이, 삼 하이픈 일, 이, 삼 하이픈 일, 이, 삼 하이픈 이게 다예요. 사실 요거예요. 근데 이건 답이 아니죠. 얘를 이제 다른 방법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패턴이 좀 보이시죠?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볼까요? 그러면 이만큼이 총 세 번이네요. 맞죠? 반복문 이럴 때 쓰는 거잖아요, 사실. 패턴이 반복될 때 잖아요. 어. 일단은 그러면은 이만큼을 세 번부터 해볼게요. 그냥 세 번 돌아가는 반복문 안에다가 가둬놓으면은 되겠네요, 얘는. 이렇게 끝났네요, 그러면. 그쵸? 그럼 일단 반복문 한 겹. 맞죠? 그냥 얘는 얘는 이만큼을 세 번 반복시켜주는 반복문이잖아요. 이 초기 조건 스텝 가지고서 반복하는 부분은 이만큼이 될 거고 지금 하나, 둘, 셋 나오고 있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음, 요거를 한번 따로 만들어 볼까요? 아, 이게 저장이 되면 안 되는데. 음, 자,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print print f print 에프 일 일, 이, 삼. 그럼 얘는 일, 이, 삼 나올 거고, 맞죠? 얘를 반복문을 이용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을까요? 어, 어떻게 하면 돼요? 너무 쉽죠, 얘는. int j는 일부터 j는 삼까지 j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뭐 하면 돼요, 이거? printf 퍼센트 d j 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요. 그러면 얘 대신에 요만큼 써줘도 되겠네요. 맞죠? 요, 요 모양 잘 기억하세요. 얘 대신에 지금 반복문은 이용해서 일, 이, 삼 출력하는 거 할 거예요. 이렇게요. 끝났네요. 그러면 대체를 그냥 시켜버렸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. 지금 얘는 그냥 세 번 반복시켜주는 반복문이고 뭘 반복하겠대요? 이걸 반복하겠다고 하잖아요. 지금 요 안에 있는 거는 내가 반복하고 싶은 거니까, 맞죠? 요거 이해되시나요? 이거? 직접 해보셨으니까 좀 보이시지 않아요? 이거? 그냥 이거 대신에 요거 써줬을 뿐이에요. 얘를 반복문으로 표현한 거를 이 안에, 안쪽에다가 갖다 붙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러면 음 얘는 왜 이 안쪽에다 안 넣어줬어요? 요거 하이픈 하이픈은 총 몇 번 실행돼야 돼요? 세 번이잖아요. 그죠? 요거 하나하나 출력하는 건 총 몇 번 실행돼야 돼요? 아홉 번이죠. 아홉 번. 세 번, 세 번, 세 번이니까. 그러면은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한 번 해주고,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한 번 해주고, 세 번 해주고 한 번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겠네요. 그죠? 지금 이거랑 이거랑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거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체를 시켜주면 되지만 이런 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돼요. 이 들여쓰기가 그냥 잘못된 거예요. 이러면은 뭐 결과가 안 나오는 게 아닌데 나중에 좀 커다란 혼란이 와요. 네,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맞춰가면서 써주세요. 얘는 좀 큰 혼란이 올 수도 있어요. 네. 자, 그러면 어, 이렇게 좀 볼까요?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그냥 말로 설명을 해보자면
일, 이, 일부터
그냥, 그죠? 그냥 일, 이, 삼 출력이잖아요. 일, 이, 삼 출력. 일, 이, 삼 출력을 몇 번 하겠대요? 끝났네요. 그러면 일, 이, 삼 출력을 몇 번? 세 번. 이렇게 하면 일, 이, 삼 출력을 열 번 대신에 하이픈까지 껴서 하겠죠? 이렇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, 이건 무슨 뜻일까요?
일부터 십을 세
그죠? 일부터 십을 총 세 번, 일부터 십 하이픈, 일부터 십 하이픈, 일부터 십 하이픈 이렇게 나오겠네요. 예상을 하고서 실행을 하는 게 좋아요, 이런 건. 그러니까 얘는 작게 도는 반복문인 거고, 이 자체를 크게 돌려주는 반복문이 하나 또 있는 거고. 이해되시나요, 이거? 그러면 어, 아까 모양으로 돌아갔을 때 얘도 잠깐 뺍시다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왜 안 돼요? 일단 모양을 먼저 보여드리죠. 이거 왜 안 되는지 지금 그냥 눈으로 대입해서 이 화면만 보시고 눈으로 대입해서 찾아보세요. 왜 똑바로 안 나오는지. 자, 지금 바뀐 부분은 사실 요거 한 줄밖에 없단 말이에요. 얘가 이 안쪽에 있냐, 이 바깥쪽에 있냐. 이 안쪽에 있을 때는 잘 돌아갔었어요. 이렇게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지금 하이픈이 빠졌으니까 이만큼 한 묶음이고 이만큼 한 묶음이잖아요, 지금. 그죠? 보이시죠? 초기 조건 스텝 i 거, j 거 잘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변수가 총 두 개예요, 지금. 자, 이때는 왜 잘 되는지부터 봅시다. 일단은 i가 일이네요. j도 일이네요. 최초예요, 최초. 그러면은 제이 일 찍을 거고 제이 됐어요. 그죠? 올라가면은 참이니까 제이 찍을 거고, 그리고 제이 삼 됐고, 또 올라가면은 제이 삼 찍을 거고, 맞죠? 그리고 올라가면은 제이 사니까 이제 거짓이 돼서 나오겠네요.
나오면은 뭐 만나요? 이때 이제서야 i는 일 증가죠. 그러면 i는 뭐 됐어요? 이제야 이가 된 거죠. 그죠? 그러면 참이니까 이거 똑같은 거 또 하겠네요. 그럼 일, 이, 삼 또 빠져나오면은 j 이번엔 뭐 됐어요? 이번에는 삼 된 거잖아요. j, 아, 다시 j가 아니라 i, i, i. i가 이제 삼이죠. 삼인 채로 올라가면은 또 참이니까 똑같은 거 또 하겠네요. 일, 이, 삼. 그리고 또 나와 보면은 이제 아이 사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사를 올려서 거짓이니까 빠져나올 거고 최종적으로. 그죠? 이 문제 없어요, 이때는. 문제는 이럴 때 발생합니다. 이때는 최초 한 번밖에 안 돌아요. 똑같이 해볼게요. 똑같이. 일이에요. 일이에요. 뭐 일, 이, 삼 찍을 거겠네요. 그죠? 요 작게 도는 거 반복문 안에서 J 일, 이, 삼. 그럼 J는 최종적으로 뭐가 돼서 빠져나가요? 그죠? J가 언젠가 얘를 만나서 사가 됐으니까 올라갔을 때 거짓이 돼서 빠져나간 거잖아요. I 증가했습니다. I는 이예요. 맞죠? 참이니까 뭐 안쪽 실행할 건데 J 뭐예요? 안 돌겠네요. I 뭐예요? 삼 된 거고 이제 올라가면은 참인데 J가 아직도 사잖아요. 얘 여기 있잖아요, 지금. 그 말은 뭐예요? 그럼 반복문에 진입하기 전에 J 값이 초기화가 안 된 거죠, 지금. 그죠? J는 일, 이, 삼으로 이제 일부터 삼까지 증가를 시켜야 되는데 사인 채로 그냥 냅뒀잖아요. 얘를 못 만나서. 그래서 얘는 이 안쪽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. 다시 돌아왔을 때 J가 일로 초기화가 돼야 되는 거니까. 뭐 좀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 별거 없어요. 이거 그냥 i가 일이고 J 일, 이, 삼, i가 이고 J 일, 이, 삼, i가 삼이고 J 일, 이, 삼. 그럼 끝. 이게 끝이에요. 대신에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. 이때 i가 뭐길래 이런 식으로 i가 일일 때 J 일, 이, 삼, i가 이일 때 J 일, 이, 삼, i가 삼일 때 J 일, 이, 삼 이렇게 까볼 수 있어야 돼요, 중간중간에. 아니면은 뭐 이렇게 넣는다면은 얘도 좀 많이 출력이 될 거지만 좀 더 자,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겠죠. i 아직 일이고 뭐 j 아직 이고, 그죠? 이런 식으로.
그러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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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? 어, 이 안에서 자, 얘는 몇 번 실행될까요?
이십칠.
삼, 육, 구, 십이, 십오, 십팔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칠. 왜 이십칠이에요?
반복문 세 개.
세 번씩, 세 번을 세 번 하겠다고 하잖아요, 지금. 얘는 작게 세 번인데 이게 하나 돌아야 얘가 세 번 돌 거고, 그죠? 얘 세 번 돌면서 이거 또 할 거니까. 그리고 또 이게 크게, 그러니까 중간 게 한 번 돌아야 그제서야 큰 게 하나 증가하는 거니까. 그죠? 그러니까 톱니바퀴 작은 거랑 큰 거랑 맞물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, 얘는. 시침, 아, 초침이 영부터 오십구까지 증가해야 그 다음 육십이 됐을 때 분침이 하나 올라가는 거고, 분침이 영부터 오십구까지 뭐 증가했다고 치고 육십이 돼야 시침이 하나 올라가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
네.
그러면은 이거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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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면 문제가 좀 커지는 거죠. 그러니까 구별을 잘 해야 돼요, 이런 거를. 이러면은 얘는 J루프가 아니라 K루프 안에서 이제 돌고 있는 거니까. 그죠? 얘가 적절히 증가가 돼야 되는 타이밍에 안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랑 좀 다를 수가 있는 거죠, 결과가. 네, 적절한 위치에다가 잘 배치를 해주는 게 어, 이제 연습하셔야 될 거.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좋은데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만약에 내가 막 로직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대요. 이 중간에 지금 뭐 제가 엔터를 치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로직이라고 했을 때 요 i 루프를 돌려고 이제 보면은 i 증가는 저 밑에 있는 거고, 뭐 j 루프를 돌려고 보면은 j 증가는 여기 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좀 멀리 떨어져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녀석을 천천히 for로 고친다면 i 거 초기값 찾아다 넣고 i step 찾아 넣고 j 거 초기 찾아다 넣고 j step 찾아 넣고 k 거 초기 k step 하면은 좀 코드에 이제 절약이 된다는 거죠, 이러면. 네. 이런 식으로. 그럼 얘가 아무리 넓어져, 넓어져 봤자 그냥 요 한 줄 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몇 식이구나가 나오는 거니까. 네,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. 그러니까 두 개가 좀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요, 결론은. 요 두 겹, 두 겹은 많이 써요. 세 겹은, 세 겹도 쓰긴 쓰는데 일단은 두 겹부터. 네. 저랑 뭐라도 이제 해보신 분들은 while loop, for loop 두 겹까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네, 실제로도 많이 쓰는 건데 어, 세 겹은 네, 세 겹까지는 연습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뭐 다중 반복문, 뭐 이중, 삼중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뭐 그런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네, 어떻게 쓸 거냐, 어떻게 쓰겠냐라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. 그래서 이제 초반에 초반에 이제 연습하실 때는 뭐 그림판도 좋고 펜노트도 좋으니까 I, J, K 따로 놓고 아이 일, 제이 일, 뭐 케이 일, 이, 삼, 아이 일, 제이 이, 케이 일, 이, 삼 이런 식으로 좀 저는 경우의 수 이런 거 다 막 가지치기 이러면서 다 쓰면서 했단 말이에요. 네, 이런 식으로 좀 직접 대입을 많이 해보시면은 아 나중에 눈에 좀 보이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음, 일단은 이렇게 좀 돌려놔 볼까요? 그러면은 K 이런 건 없으니까 J, J라고만 했을 때 그러면 일, 이, 삼, 일, 이, 삼이 나올 테지만 음, 이런 것도 가능해지는 거죠. 이제 단, 단을 일 단부터 구 단까지 printf 퍼센트 D 단 이렇게 단 까지 하면은 얘는 몇 번 실행돼요? 아홉 번이죠. 아, 그냥 아홉 번 반복하는 루프 하나 있잖아요, 지금. 아홉 번이 실행이 될 거예요, 이렇게. 그죠? 대신에 중간중간에 단의 값이 바뀜에 따라서 출력하고 있는 게 바뀌는 거고요. 맞죠? 여기서 이제 좀 더 발전을 시켜보자면 좀 더 익숙한 i로 고쳤을 때, 아, 뭐 상관은 없지만, 변수명이야 뭐 상관이 없지만, 어, 퍼센트 d 여기 퍼센트 d는 단 i 단 곱하기 i 이런 식으로 삼 거의 구까지, 일 단부터 구 단까지 그냥 지들이 알아서. 그러니까 어, 얘는 이제 작게 올라가는 요 안쪽에 있는 루프가 되는 거고, 얘는 이 작은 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돌아야 그제서야 일 증가하는 큰 루프가 되는 거고, 요 앞에 있는 거. 그죠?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. 어, 얘가 이제 작게 증가하는 i가 될 거고, 이 녀석이 크게 증가하는 단이 될 거니까, 그죠? i가 아홉 번 증가해야 그제서야 단이 하나 증가한다. 단이 하나 증가하면 또 i는 똑같이 돌 거고, 그럼 또 단이 하나 증가할 거고, 이거는 이 범위 보면은 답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while로도 고칠 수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. 여기 문제가 있어요. 똑같이 요거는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얘는 넘어갈 거예요.